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첫날입니다. 첫날.
I'm having a lot of fun.
영업을 하게 된 첫날 옷도 이렇게 갈아입고, 아까 아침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sales training 같은 걸 하거든요. 고객한테 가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지 그 hook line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강의 아닌 강의도 하고 role playing도 하고 이러는데, 와, 집에서 연습할 때는 나름 괜찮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그렇게 role play를 하니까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약간 지금 그래서 긴장이 엄청 돼요. 그래도 시간이 해결을 해주겠죠? 괜히 한다 그랬나 싶기도 하고. 아씨. 어쨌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지금 약간 멘탈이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일은 시작을 못했어요. 그냥 Watch Day라고 해서 사람들이 영업하는 모습을 구경만 했는데 충분히 자극이 좀 됐고, role play를 현장에 나와서 하니까 또 다른 긴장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오전 세션만 하고 저는 일단 집에 가도 된다 그래서 근처에 K마트가 있길래 좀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가 K마트인데요. 제가 처음에 덕스턴 roster를 받고 타겟 가서 바지랑 양말이랑 신발을 샀어요. 타겟에서 신발 하나가 거의 50불이었고 바지도 40불 가까이 됐고 양말이 10불이었잖아요. 근데 여기 오니까 훨씬 싸요. 내가 여기 싸단 얘기는 들었는데 이렇게 차이 날 줄 몰랐어요. 물론 그날 급하게 roster를 받는 바람에 어쩔 수 없었지만 여기서 바지 하나 사면은 20불? 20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보면 business attire가 있는데 얘네가 거의 16불 정도. 사이즈도 더 다양해요. 30도 있고, 제가 그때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32를 사서 억지로 입고 있는데 여기서 샀으면 이거 16불? 그리고 양말이 3개에 뭐 2불씩 해요. 구두도 팔고요. 내가 미리 알았으면은 여기 와서 샀을 텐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거 business socks, 이거는 가격이 안 써 있는데 여기 comfort socks라고 써 있는 이 친구는 2불이에요, 3개. 그러면은 나는 5개에 10불 주고 샀는데 이런. <laughs> 그리고 여기 신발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사이즈별로, 가격대별로, 디자인별로 진짜 다양하게 신발들이 있고, 가격도 뭐 어떤 거는 22불, 뭐 물론 예쁘진 않아요. 근데 뭐 제가 50불 주고 산 것도 예쁘진 않으니까 급하게 그냥 신발 사면은 사실 뭐 이 정도는 괜찮지 뭐. 이거 얼마야? 이거 15불이에요 심지어. 와, 진짜 싸다. 여기 K마트가 싸다 싸다 얘기는 들었는데 이 정도로 쌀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옷 사셔야 되는데 크게 막 예쁜 옷 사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면 무조건 K마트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1존에는 아마 없는 것 같고 2존에 있는 K마트를 와야 될 텐데 왕복 한 10불 정도 하거든요. 4.8불, 시티센터에서 4.8불 정도 하니까 그러니까 뭐 어디 사실지는 모르겠지만 왕복으로 타더라도 훨씬 저렴해요. 제가 110불, 110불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100 몇 불에 그 세 개를 샀으면 여기서는 16불에 32불, 34불, 양말까지 다 해가지고 34불 아니면 40불 언더로 어쨌든 원하는 디자인을 다 살 수 있는 거니까요. 와, 여기 벨트 막 3불 하고 난리 났네. 이 속옷도 엄청 싸네. 벨트 막 3불이에요. 이거 장난 아니다. 제가 나중에 뭐 살 게 있으면 출근을 해야겠어요. 출근을 하면 쇼핑센터로 데려다 주니까 거기에 거의 대부분 K마트가 있더라고요. 와, 이 모자도 3불이야. 볼 캡. 진짜 괜찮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근데 나는 살 게 없다는 거. 잠옷이나 좀 사볼까? 아니야. 너무 추워가지고 요새 잘 때도 패딩도 입고 이것도 입고 그러고 자요. 퍼스의 겨울이 이렇게 추운 줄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줬어. 어쨌든 뭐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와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집으로 가야죠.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집으로 가서 뭐 집안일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뒤에 배경이 너무 트렁크네? 별로다. 저는 이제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